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찌 늦었을까나 오늘도?
차가 막혀서요. 그래도 다행히 9시는 안 되었네요.
<laughs> 재밌구만 재밌어. 다른 직원들은 진즉부터 와서 일하고 있구만. 어찌 그 차만 매일 그렇게 막히는지. 자네의 그 나쁜 버릇을 고쳐주고 싶은 묘한 고집이 생겨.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기회를 주지. 사과하게!
죄송합니다.
그게 죄송한 표정이야?
차가.
그럼 30분 일찍 왔어야지. 머린 또 그게 뭐야? 확진자가 아니라 확틴자구만. 아휴. 오늘 회의 5시 반이에요.
아, 또 늦는다.
토니, 나 내일 출장이라 가져갈 가방인데 내 차에 좀 실어줘.
아, 예. 출장 내일 오후 2시 아니세요?
오전에 좀 볼 일이 있어서. 왜, 문제 있어?
업무 위반은 아니죠. 예, 오전에 업무를 보시는 거니까요. 예, 예.
뭐라고?
아닙니다. <laughs> 내일 날씨가 그렇게 좋다네요. 예, 예. 드라이브 하시는 기분이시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 팀장님 가방을 잘 안전하게 모셔놓고 오겠습니다. 아, 그럼 그렇지. 아이, 에이, 에이.
세로이 씨,
네, 팀장님.
청년 기념품은 생각해 봤어요?
네, 에코백하고 텀블러 정도 생각해봤습니다.
아, 내 동생이 우산 제작하는데 여기 한번 연락해봐요. 싸게 잘해줄 거야.
팀장님 가족이면 사적 이해 관계자라 공무원 행동강령에 어긋납니다.
아, 이 사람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? 우산에 내 가족이라고 써놨겠나? 날 봐서라도 싸게 잘해줄 거라니까.
팀장님, 청렴을 지키는 것이 제 업무이자 소신입니다. 다시 한번 생각해 주십시오.
난 너무 줄여주려고 그랬지. 싫다면 할 수 없지 뭐. 알겠어? 그럼 내일 아침까지 기념품 10개로 해서 품목, 규격, 가격 보고서 상세하게 올려. 과장님한테 빨리 보여드려야 할 거 아니야. 내가 괜히 서두르겠어?
팀장님, 내일 아침까지는 어렵습니다.
과장님이 보고 싶어 하는데 그렇다고 빈손으로 가나? 어떻게든 해놔요.
힘들지? 하나 줄까?
주무관님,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이거 딱 한 번만 눈 감아주면 안 돼요? 그럼 우리 모두 편하잖아. 그럼 다 해결되잖아요.
지금 한 번, 지금만 한 번, 마지막으로 한 번, 또 또 한 번! 지금 나를 속이면 편하겠지. 그런데 말이야, 그 한 번에 사람은 부패해지는 거야.
나도 청렴했었지. 하지만 변했어. 너가 자랑스럽다. 그렇게 살아. 청렴하게.
청렴한 당신이 있어서. 안녕하세요. 부패와
여보세요. 채원아. 가위하고 스탬플러. 사지마, 사지마. 돈 아까워. 사지마. 아빠 갖고 갈게. 이따 봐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오해하지 마, 오해하지 마. 가위가 너무 안 들어서 버리려고 했거든. 아깝잖아. 재활용을 해야지. 불쌍한 친구. 에이, 에이. 아이, 미세먼지 봐라. 아이고.
가깝다고 외모를 지적하거나 편하다고 사적 노무를 요구하는 것은 정당한 공무수행에 방해가 되는 일입니다. 그 다음 이어서 요즘 소확행이 유행인데요. 소소하지만, 다시 할게요. 소소하지만 확실한 횡령도 있습니다. 소확행은 공무원 범죄에 해당합니다. 충북도교육청은 청렴 문화를 통해 도민으로부터 더욱 사랑받는 교육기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